아니에요?
복음.
복음의
그러면 빌립
빌립보.
따라합시다. 복음의 목표.
복음의 목표.
자, 하나님이 우리에게 가장 기쁜 소식, 복음을 주셨어요.
아, 이거 다
복음이 뭐냐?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를 구원해 주신다는 거예요.
야, 우리 거의 다 했어, 이만큼은.
사람들이 행복하지 않게 살고 있어요. 왜 그렇죠? 물고기가 왜 안 행복하죠? 물을 떠나면. 꽃이 왜 안 행복하죠? 땅에서 뽑혔으면.
꽃이 아니야, 나무잖아.
나무.
꽃이 아니라 나무잖아.
그러면 사람은 왜 안 행복하죠?
하나님 함께 없어서.
하나님을 떠나서
하나님을 떠나서. 물고기가 물에 사는 것처럼 사람은 하나님과 함께 살아야 되는데 사람이 하나님을 떠나니까 안 행복해진다.
죽이면 뭔데? 죽이면 뭔데?
근데 다시 행복해지고 다시 하나님께로, 하나님께로 돌아가면 다시 살 수가 있어요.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길이 누구라고요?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께로 다시 인도해 주셔서 물고기가 물 떠났다가 다시 물 들어가는 것처럼 사는 것이 바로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 만나는 거예요. 자, 오늘, 오늘 우리 처음 온 유정이도 오늘 예수님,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하나님과 함께하는 축복 누리시기 바랍니다.
어떤 다른 물고기가 지름을 딱
네.
아멘.
자, 그래서 하나님이 예수님 믿으면 하나님 함께하고 예수님 믿으면은 행복해지고 구원받는다.
꽃이 없어지면 다시 심을
이 좋은 소식이 바로 복음이에요. 그런데 이 복음을 주신 이유가 있는데 우리가 이 복음을 받고 뭘 한대요? 오늘 말씀에 보니까 우리의 씨름은 그랬어요. 우리의 씨름. 씨름이 뭐예요? 씨름 해봤어요, 우리 친구들?
씨름은 씨름이 씨름이 뭐지?
씨름 뭐예요?
씨름은 당연히 씨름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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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름인데 씨름을 모르겠어.
어, 그렇죠. 씨름. 어, 그렇지. 레슬링. 영어로는 레슬링이에요. 근데 우리나라의 전통 씨름이 있지. 이렇게 잡고 넘어뜨리든지 넘어지든지 싸우는 거예요.
씨름은 씨름인데 씨름을 모르겠어.
그러니까 이 씨름은 대충 해요? 아니면 힘을 다해요?
힘을 다해요.
어.
대충 대충 그냥
우리가 복음을 받았고 우리가 이제 구원받은 사람에게는 이 씨름이 있어요. 아주 힘을 내야 할 씨름이 있어요. 근데 누구랑 씨름한대?
하나님. 아니 우당 좀
하나님이랑 한대?
하다
했어야지.
옛날에 야곱은 하나님이랑 씨름했어요.
어, 구원해.
근데 여기서 말하는 씨름은 그렇지.
아니 구원해 구원해 아
근데 진짜 씨름을 하면은 막 어떤 사람은 막 이렇게 하다가 피도 나요.
구원해, 구원해.
피도 나고 힘을 쓰니까 몸도 아프고 그래요.
나인 거 물고기 물.
근데 우리가 하는 씨름은 혈과 육이 아니에요. 피 흘리고 막 몸이 아프고 그런 씨름은 아니에요.
아빠 나
무슨 씨름이냐? 어떤 싸움이냐? 따라합시다. 영적 전쟁.
영적 전쟁.
아, 이건 다 아는데.
영적 전쟁은 누구랑 싸우는 거예요?
마귀.
마귀.
마귀, 사단과, 사단과의 싸움이에요.
근데 마귀는 안 보이잖아. 저기다, 저기다.
그렇지. 마귀는 눈에 보이는 몸, 몸을 가진 게 아니라, 눈에 보여서 싸우는 게 아니라 눈에 보이지 않지만 영적 싸움을 하는 거예요.
여기다, 어디가 봐.
왜냐하면 지금 이 사단이 많은 사람들을 죽게 만들고 괴롭히고 몸이 아프게 만들고 마음이 괴롭게 만들고 하나님 말씀 못 듣게 만들고 하나님 떠나서 지옥 가게 만드는 이 마귀가 있다는 거예요.
네.
그래서 이 마귀와의 싸움이 우리는 시작된 거예요. 우리는 이 마귀 손으로부터 우리를 건져주셔서 구원받았지만 아직 여기에 잡혀있는 사람들이 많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 싸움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영적 전쟁은 절대로 눈에 보이지 않는 거예요. 근데 어떤 사람은 얘기해. 에이, 눈에 없, 안 보이니까 아이, 마귀가 어디 있어요? 영적 전쟁이 어디 있어요? 그래요. 그런데 여러분들 숨쉬는, 아주 중요한 숨쉬는 공기 눈에 보여요? 안 보여요?
안 보여요.
뭐야?
네, 여러분들이 밥만 먹고 자라는 게 아니라 부모님과 친구들과의 사랑을 먹고 자라는, 사랑 눈에 보여요? 안 보여요?
태그좀.
안 보여요.
안 보여요. 근데 세상에 중요한 것들은 이렇게 눈에 보이지 않아요.
태그남, 태그남,
왜냐하면 눈에 보이면은 힘센 사람들이, 나쁜 사람들이 다 훔쳐가고 다 빼앗아가기 때문에 진짜 중요한 건 하나님 눈에 보이지 않게 만들었어요. 그래서 누구든지 이것은 믿음으로 알 수 있는 거예요.
와야지. 우당님 안 하잖아, 이거.
자, 근데 우리가 어떻게 싸워요, 목사님?
믿음.
눈에 보이지도 않고 사단도 보이지 않는데 어떻게 싸워요? 우리가 싸울 수 있는
물론.
싸울 수 있는 사, 대적들이 있어요. 그래서 사실
네, 시간은 내.
이, 이 사람들이랑 싸우면은 우리가 사단을 이겨버릴 수 있는 거예요. 다윗이 영적 싸움을 하고 있었는데 사단은 눈에 보이지 않아요. 근데 사단이 눈에 보이는 모습으로 딱 다윗 앞에 나타났어.
골리앗.
누구였어 그게?
골리앗.
골리앗. 아담이 마귀를 모르고 못 싸웠는데 아담 앞에 눈에 보이는 모습으로 딱 나타났어. 뭘로 나타났어?
사람.
뱀. 뱀으로 나타났어.
뱀.
마귀가 들어가가지고 그 속에 조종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 사람들이 지금 다 세상을 문제 일으키고 전쟁도 일으키고 사람들 죽게 만드는 거예요. 그걸 누구라고 그러냐?
사람 마귀 귀신.
사단에게 잡혀있는 사단 서밋이다.
사단이 잡혀서 사람들을 막 죽게 만들고 고통스럽게 만드는 거예요. 그게 오늘 말씀에 뭐라고 나오느냐? 세상의 통치자.
편지가 뭐야?
통치자. 세상의 우두머리. 조포 깡패에도 우두머리가 있어요. 그런 통치자가 있어요. 블레셋 악한 나라의 우두머리가 누구였어?
골리앗.
골리앗이었던 거예요. 그게 바로 사단 서밋이에요. 그래서 다른 나라 쳐들어와서 괴롭히고 전쟁 일으키고 싸우게 된 거예요. 여러분들은 그 사람들이랑 이제 싸우는 거예요. 영적 전쟁하면서 이 통치자들이 뭘 가지고 있느냐?
아빠 우산이다.
권세를 갖고 있어요. 권세. 그러니까 힘이 있으니까 밑에 사람들한테 명령해서 야, 우리 저 나라 쳐들어가자. 그래서 골리앗이 다 데리고 온 거예요. 지금, 지금은 우리나라가 지금 굉장히 위험했었는데 그래도 우리 문재인 대통령이랑 저 북한의 김정은 위원장이랑 악수해서 화해하게 지냈어요.
엄마, 이거는 뭐야? 엄마, 예수님이야?
근데 옛날만 해도 김정은 위원장이 미사일 버튼 딱 누르면 미사일이 휙 나서 다 진짜 위험할 뻔했어요. 근데 우리나라가 기도하고 또 우리 하나님께서 문재인 대통령을 잘 인도해 주셔서 지금 화해하게 됐는데 우리가 계속 기도해야 돼요. 언제 분위기가 바뀔지 몰라요.
근데
네.
엄마, 엄마,
기도해야 돼요. 왜냐하면 그 사람들은 권세가 있기 때문에 다 죽게 만들든지 다 살게 만들 수 있어요.
엄마 기름이 부르면 어떡해?
그래서 우리가 나라 민족을 위해서도 기도해야 돼요. 근데 마귀가 세상의 권세 잡은 자들, 통치자들을 뒤에서 잡고 있단 말이에요. 무슨 힘으로? 어둠의 힘으로. 어둠의 힘으로 잡고 있어요. 여러분들 마, 만화에도 뭐 어둠의 힘 뭐 그런 거 있는데 그런 거 따라하지 마요. 그 마귀의 힘이에요. 어둠의 힘. 하나님의 힘은 무슨 힘이에요?
빛이
빛의 힘. 빛의 권세. 근데 어둠은 항상 마귀가 잡고 있는 거예요. 흑암 세력. 다른 말로는 흑암. 어둠이란 흑암은 깜깜하다는 거예요. 답답하다는 거예요.
빛이 너무 없애겠다, 쌤.
이 힘을 사단이 갖고 있고 사단 서밋에게 주고 있는 거예요, 지금. 그래서 하나님 떠난 사람들이 이 힘을 받기 위해서 막 귀신한테 기도하고 막 기도해서 귀신 체험을 하게 돼요. 그런 사람들이 세상을 다스리고 있다면 얼마나 지금 끔찍한 일이 벌어지겠습니까? 여러분들이 이 사람들이랑 싸워야 돼요.
아빠가 엄마 아빠의 우산도 왜 안 해?
그래서 결국 이 사람들은 악의 영. 이 어둠은 절대로 착한 일을 행하지 않습니다. 처음에는 착한 일을 하는 것처럼 악수도 하고 막 그렇게 사이좋게 지내자 그러다가 나중엔 뒤에 결국 악의 모습이, 본 모습이 드러나는 거예요.
나 잠바 벗어도 돼?
여러분들이 이 세상의 권세자들 잡고 있는 이 사단 서밋들과 싸워야 돼요. 어떻게 싸웁니까? 우리도 총 쏘는 연습해야 돼요? 싸우는 연습해야 돼요? 아, 혈과 육이 아니라고 그랬어요. 근데 우리는 힘도 없고 키도 작고 약해요. 우리는 다윗처럼 무기도 없어요.
새벽
근데 하나님이 다윗에게 준 물맷돌처럼, 그리고 다윗에게 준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의 능력처럼 우리에게 주신 무기가 있어요.
물맷돌.
그게 오늘 말씀에 에베소서 육 장에 나오는데 그게 뭐예요?
전신갑주.
따라합시다. 전신갑주.
전신갑주.
전신갑주가 뭡니까? 온 몸을 하나님이 우리 지키기 위해서 갑옷을 입혀주시고 무기도 준다. 자, 오늘 여러분들 한번 얘기해 보세요.
아.
자, 구원의
구원의 투구.
구원의 투구. 싸우려면은 전사는 갑옷을 입어야 돼요. 구원의 투구.
의의 의의 흉배. 의의 흉배.
제일 중요한 게 어디예요? 우리 몸 중에 제일 중요한 게 어디예요?
머리.
머리예요. 그래서 머리를 가장 잘 보호해야 돼요. 구원의 투구.
의의 흉배. 의의 흉배. 의의 의의.
아직 순서가 있어요. 진리의 그렇죠.
진리의 허리띠.
허리띠. 자, 싸우러 나가려는데 허리띠가 꽉 졸매지면 어떻게 돼요? 막 뛰어나가다 바지가 막 있어요. 그러면 안 돼요. 진리로 꽉 묶어야 돼요. 진리로 딱 답을 내지 않으면은 막 싸우려고 하다 어, 부끄러움이 막 나타나고 그래요. 우리 진리로 딱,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한다. 그럼 자유롭게 막 싸울 수 있어요. 이 사단 싸움에서 발, 발차, 발차기도 할 수 있어요.
의의 의의 흉배.
자, 세 번째는 의의, 의의 흉배.
의의 흉배. 흉배. 흉배.
호심경 이렇게 하기도 해요. 흉배는 뭐예요?
흉배.
이 가슴을 딱 가리고 있는 거예요.
가자.
자, 마귀가 가까이서 싸우는 것, 싸울 때도 있지만 멀리서 휘 화살을 쏠 때도 있어요. 화살을 쏘는데 제일 맞기 쉬운 데가 바로 가슴이야. 마귀가 속으로 휘 화살을 쏘는데 이 화살은 너 하나님 자녀인데 그렇게 엄마 말도 안 듣고 너 언약교회 다니는데 그렇게 예배도 잘 못 드리고 그러지? 마귀가 자꾸 우리에게 죄책감으로 찔러요. 아, 그래서 마음에 계속 찔러. 마음이 따가워. 근데 그때마다 여러분들은 믿음으로, 아, 나는 그래도 하나님 자녀야. 예배 잘 드리면 돼. 엄마 말씀 다시 잘 들으면 돼. 그렇게 딱 결단하면 돼. 호심경, 흉배가 탁, 갑옷이 탁 입혀지는 거야. 자, 네 번째, 믿음의 네.
방패. 방패.
믿음의 방패. 마귀가 화살 쏠 때 창 막을 수 있는 거. 방패. 나는 예수 그리스도 믿음으로 구원받았다. 이 화살을 튕겨나가게 할 수 있어. 맞을 필요는 없어. 믿음으로 그냥 팡 튕겨나가면 돼. 나는 오직 그리스도. 나는 내 과거의 문제, 현재의 문제, 미래의 모든 죄까지 예수님이 다 해결했다. 믿음으로 다 튕겨내버려야 돼.
아주 좋아요. 아, 이거 생각만 해도 너무 가슴이 후련하죠?
나타이. 근데 색깔이
자, 그럼 우리가 계속 막고만 있고 피하기만 있고 그렇게 할까요? 이제 어디로 가야 돼요?
아니야?
공격.
공격해야 돼. 뭘로 공격해야 돼?
말씀의
말씀의 검!
말씀의 검!
검! 말씀의 검!
예수, 예수님이 기도하고 금식하고 있었는데 마귀가 왔어.
말씀의 검. 말씀의 검을 있어야
마귀가 와서 너 배고프지?
말씀의 검 없으면 어떻게
이 돌을 떡으로 만들어 먹어. 그때 예수님이 어떻게 마귀를 이겨버렸어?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 말씀으로 살 것이라.
나 말씀으로 갈 것이다.
마귀야 쿵! 예수님이 말씀으로 이겼어. 그 말씀의 검, 그 말씀의 검이에요.
일어나왔어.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말씀을 잘 알아야 될까요? 몰라야 될까요?
콩이 뭐야?
말씀을 여러분 잘 알고 특별히 암송, 외우면은요 이 검을 잘 쓸 수가 있는 거예요.
엄마 콩이 뭐야?
말씀을 외운 게 없으면 검이 없는 거예요.
엄마.
그래서 여러분들이 암송을 잘해야 돼요. 자, 오늘 말씀도 암송하세요. 자, 그리고 자, 이제 싸우러 가려면 마귀한테 뛰어가야 되잖아.
말씀의
그게 뭐야?
복음의 신발.
복음의 신발.
복음의 신발.
복음의 신발. 전도는 뭘로 하는 거예요? 발로 하는 거예요? 복음의 신발을 신고 가야 되는 거예요. 복음이 딱 정확하게 신겨져 있어야지 누구한테 전도할 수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늘 준비해야 될 게 구원의 길. 여러분들 전도지 딱 가지고 있어서 누구한테 딱 달려가서 전도할 수 있어요. 자, 오늘, 오늘 여러분들에게 이 복음의 신. 자, 지금 우리, 우리 유정이도 왔, 왔으니까 우리 구원의 길 합시다.
어.
복음의 신, 이거를 잘 가지고 있어야 돼요.
엄마 나 이게 다 자기
지우개 좀 주세요. 자, 결론. 자, 우리가 이제는 전신갑주도 입고, 전신갑주도 입고, 무기도 가지고 있어요. 이 복음의 신을 딱 이제는 딱 가지고 있을 때 우리가 언제든지 누구를 만나서든지 전도할 수 있어요.
여름에
자, 우리 친구들 같이 마음속으로 써보세요. 자, 하나님은 사람을 만드셨어요. 이 사람은 하나님과 함께 살 때 행복해요. 그죠?
네.
물고기가 어디서 사는 것처럼?
물.
물에서 사는 것처럼. 나무가 어디 사는 것처럼?
땅. 땅.
땅에 사는 것처럼. 그런데 사람이 하나님을 떠나게 됐어요. 어떻게 떠나게 됐어요?
저거 어떻게 했는데?
네?
저거 어떻게 했는데?
하나님이 먹지 말라고 했던 선악과를 먹고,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고 하나님을 떠나게 했어요.
엄마 저거 어떻게 했는데?
자, 이게 바로 죄예요. 근데 누가 먹으라 그랬, 먹으라 그랬어요? 뱀이 와가지고. 그 뱀, 사단 서밋이 그 속에 뭐가 있어요?
마, 마귀.
사단이, 마귀가 있는 거예요.
이때부터 사람이 하나님을 떠나게 해서 하나님 보이지도 않고 만날 수 없게 됐어요. 그래서 모든 사람들이 마귀 자녀가 됐어요. 마귀 자녀가 하는 일이 우상숭배예요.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돌이나 나무 인형을 만들어서 거기다 절하고요. 거기다 기도해요. 그럼, 그러면 거기서 더 마귀한테 잡히는 문제가 생겨요.
귀신 들려.
귀신까지 들려요. 그래서 생기는 문제가 뭐예요?
정신문, 정신문제.
정신 문제. 마음이 아프니까 어디도 아파요?
대문,
몸도 아프게 돼요.
문,
몸이 아프니까 공부하기도 힘들고 또 직장생활 하기도 힘들고 가난해다가 불행하게 살다가 지옥같이 살다가 죽으면 또 지옥 가요. 근데 이게 본인만의 문제로 끝나는 게 아니라 부모님의 문제가 자녀들한테
대물림.
대물림, 대물림이 돼요. 후대의 문제. 또 어떤 사람은 열심히 기도하고 열심히 착한 일하고 하지만 이 문제에서 빠져나올 수가 없어요. 하나님이 이 문제에서 빠져나올 수 있도록, 구원할 수 있도록 누구를 보내줬어요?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셨어요. 그리스도는 무슨 말이냐? 기름 부음 받은 자라는 뜻이에요. 기름 부음 받은 자, 세 가지 종류의 사람이 있어요. 누구죠?
왕, 참, 왕, 참, 선지자, 참, 참, 선지자, 제사장, 왕.
왕, 선지자, 제사장.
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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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
제사장. 선지자는 하나님 떠났지만 하나님 말씀 줘서 하나님께로 인도하는 사람이에요. 제사장은 뭐 하는 사람이에요? 죄의 문제 해결하는 사람이에요. 왕은 뭐 하는 사람이에요? 다윗 왕이 어떻게 했어요?
마귀 머리, 마귀를, 마귀 머리 꽉, 마귀 머리,
골리앗의 머리를 꽝 깨뜨렸어요. 예수님이 우리의 왕 되신 자, 사단의 머리를 꽝 깨뜨려서 승리하셨어요.
마귀 머리 깨뜨리는 참.
자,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셔서 우리의 모든 죄를 다 해결하시고 부활하셔서 이 사단의 권세를 깨뜨려 이기셨어요. 그리고 우리를 하나님께로 인도하셨어요. 하나님 떠났는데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에게는 무슨 권세를 주신다고 그랬어요?
하나님 자녀.
하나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어요.
하나님 자녀.
전에는 마귀 자녀였는데 이제 여기에서 빠져나오는 거예요.
네. 누구인가?
이게 바로 구원이에요. 이게 바로 복음이에요. 하나님 자녀는 그 안에 예수님을 마음에 모셨더니
예! 성령인도, 성령인도,
성령님이 그 속에서 인도해 주시고, 이제는 우리가 기도할 때 응답을 받아요.
인도.
우리 마음속에 계신 하나님께 기도하는 거예요. 기도하니까 어떤 일이 벌어져요? 하나님이 우리를 도와주도록 하나님 자녀 돕는 천사들을 보내주시죠. 천사들이 와서 어떤 일이 벌어져요?
여태껏 우리를 속이고 괴롭혀서 마귀가 꽁꽁 묶이게 돼요.
아이들 밥.
자, 우리는 이때부터 마귀가 떠나가니까 하나님 말씀 못 들었던 사람들도 전도가 돼요. 자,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과 함께하면 천국처럼 살고 죽으면 또 천국에 갈 수 있는 천국 시민이에요.
전국 시민권.
자, 우리가 이렇게 복음을 너무너무 쉽게 전하니까 이제는 이 땅에 세계 복음화가 돼요. 온 세상에 복음을 전할 수가 있어요. 자, 이게 바로 복음의 신이에요. 여러분들 이거를 다 멋지게 신어요. 이걸 신고 다니는 거예요. 자, 그럼 자, 우리가 이 전신갑주를 가지고 있고 복음을 가지고 있는데, 자, 다 가지고 있는데, 다 가지고 있어요. 자, 여러분들이 이 구원의 투구, 믿음의 방패, 말씀의 검 다 갖고 있어. 그런데 밤에 쿨쿨 자고 있을 때 마귀가 쳐들어오면 어떻게 될까? 옛날에 우리나라에 전쟁이 났었어요. 육이오라는 전쟁이 났었어요. 근데 그때 군인들이 다 놀러 나가고 군인들이 다 자고 있고, 그래서 북한 사람들이 우르르 몰려왔어요. 그래서 계속 졌었어요, 처음에. 근데 나중에 하나님께서 우리나라 사람들 기도하게 만드시고 다 군인들이 다시 깨어서 싸웠어요. 자, 무기를 다 가지고 있어도 졸고 잠자고 있으면 안 돼요. 에베소서 육 장 십팔 절에 예수님 뭐라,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깨어서 기도하라. 자, 이 복음을 들었어요. 근데 이 복음 가지고 기도하지 않으면 안 돼요. 깨어서 기도하라. 기도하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 여러분들 무기, 투구가 쓰고 있고 방패도 무거운데 이걸 들지 않으면, 들 수 있는 힘이 없으면 싸우지가 없어요. 싸울 수가 없어요. 복음의 신이 딱 맞지 않고 이것이, 이것이 자꾸 발에 걸려서 넘어지면 싸울 수가 없어요. 다윗이 골리앗이랑 싸울 때 사울왕이, 야, 너 골리앗이랑 싸울 때 내 갑옷을 줄게. 근데 다윗이 그거 입었을까요? 안 입었을까요? 안 입었어요. 왜냐하면 그건 다윗한테 맞지 않았어요. 하나님이 다윗한테 꼭 필요한 무기 딱 하나 주셨어요.
눌러요.
남의 거는 필요하지 않아요. 하나님이 내게 맡겨주신 그, 그 갑옷을 입으라고요. 내가 가진 것, 내가 가진 것을 갖고 있어요.
엄마 뜨거 아짜.
나의 전도가 있어야 돼. 나의 전도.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전신갑주가 여러분들 몸에 딱 맞고 말씀의 검이 여러분들에게 딱 맞을 때 그때 전도가 되고 그때 사단이 완전히 무너지게 되는 거예요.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 렘넌트들에게 전신갑주 입혀주시고 깨어서 기도하게 하시고 성령으로 힘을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같이 우리 유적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 시간에 제 마음문을 열고 예수님을 그리스도 나의 구원자로 믿고 고백합니다. 제 안에 들어오셔서 저의 모든 죄를 해결해 주시고 하나님 자녀로 축복해 주세요.
축복해 주세요.
이제 복음으로 사단을 무너뜨리고 사단 서밋을 쓰러뜨리도록 영적인 힘을 주세요.
이제 복음으로 사단을 무너뜨리고 사단 서밋을 쓰러뜨리도록 영적인 힘을 주세요.
전신갑주를 입혀주셔서 감사합니다.
전신갑주를 입혀주셔서 감사합니다.
깨어서 기도하고 성령으로 충만케 해주세요.
깨어서 기도하고 성령으로 충만케 해주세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우리 강화언약교회 렘넌트들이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귀한 헌금을 드립니다. 이 예물이 하나님 나라 위에 또 사단의 서밋을 무너뜨리는 일에 쓰임받게 해주세요. 지금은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축복하심이 우리 강화언약교회 렘넌트들과 그 가정과 현장 위에 함께 하실지어다. 아멘.